네, 안녕하세요. 케릭콘입니다. 오늘은 뭐랄까요, 4,000년인가? 아무튼 어떤 천년이든, 그러니까 천년, 4천 몇 년인가, 지구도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? 몇 천년도에 지구가 멸망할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우주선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사람들이 다른 지구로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연구원이 될 수 있도록, 현실에서 진짜 연구원이 될 수 있도록 꼭, 꼭, 꼭 기도를 해주시고 희망을 심어주시길 바랍니다. 연구원님들도 이걸 봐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저는 오래 찍지 않을 거라서 그럼 안녕.